안녕하세요. 오늘 별의커비 마지막 화는 아닌 것 같아. 왕의 여정. 오, 디디디디 왕. 못생겼어. 아, 맹수 가면 와일드 디디디. 거짓말하지마. 끝 아니잖아. 디디디 들어왔네. 응? 저가 에필린을 내놔. 아, no damage. 미안, 내가 뭘 했지? 가자. 좋아, 좋아. 문이다. 진짜 열렸네. 아, 커비? 커비? 아, 다시 비스트 폭격. 뿅. 아, 안 돼. 웨이들 디. 어? 안 돼, 웨이들 디. 와, 노래랑 딱 어울려. 커비. 커비 막을 거야. 빨리 와. 웨이들 디. 이. 커비. 백. 유. 와, 새로운 색이다. 와, 시작하.
언어 설정 자동.
한국어다.
인증 시스템 작동. 인증 중. 인증 중. 입장 코드 승인. 장내 내비게이션을 재기동합니다.
어떠셨나요? 과학연구소 랩 디스커버리 두근두근한 발견 드림 투어!
커비.
그럼 마지막으로 궁극의 생명체 IDF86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DF86은 이 혹성에 착륙한 이래 수많은 원생종을 대상으로 침략 활동을 계속해왔습니다.
응? 원생종이 누구야? 지금
그 위험성을 우려한 연구대책팀은 이 생명체를 포획했습니다.
커비. 웨이들디. 디디디디 님이
이후 본 연구소에서 시행된 IDF86의 공간 전이 능력 연구 개발은
희생하셨어. 희생하셨다고.
현재 우리가 보유한 혹성 간 워프 기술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보면 웨이들디를, 엄청 많은 웨이들디를 잡아간 이유는 전율을 발전시키고 마지막 최종 보스를 싸우게 하려는.
그러나 연구 개발로부터 30년,
웨이들디 살려줘.
역사적인 워프 실험 사고가 발생합니다. 사고로 인해 IDF86의 체내에서 분리된 개체가 연구소 밖으로 탈출했고 현재까지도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에픽이냐?
그 후 IDF86은 활동을 멈춘 채 지금도 이곳 랩 디스커버의 최상층에 위치한 이터널 캡슐에 영구 보존되어 있습니다.
저가 아는 사람입니다.
그럼 소개합니다.
소개하지 마.
궁극의 생명체 IDF86입니다.
소개하지 마. 컬 흰색이야. 아, 저 못생긴 콧구멍쟁이. 아니, 나의 먹잇감이 되어야지. 너가 나설 차례라고? 아니야, 너 다음에 나서. 짐승면 네온갈프 갑자기 짐승. 샤, 아, 아니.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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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으아! 빛의 눈으로 본다. 샤, 샤, 샤! 끝났네요. 너무 쉽잖아. 뾰!
뿅. 다시 에피린 찾았다. 깜짝 공부의 생명체 F86이랑 언제 싸워? 전혀 치워주마. 징그럽다, 징그럽다, 징그럽다. 하하하, 하하, 히히. 어. <gasps> 침략자 팩트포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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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슉. 아, 살려줘. 얘가 좀 더 빠른데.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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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커비. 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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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또다시 잡힌다. 냄새 안 좋지. 구린내 나지. 가비. 꾀. 커비. 생선 냄새. 구린 생선 냄새. 흡. 에피린을 위하여. 이제 마지막 전투인가? 간다. 이건 몸에서 나는 소리, 의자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아, 뭐야, 이상 생명체. 아, 못생겨졌어. 완전체 펙트 에피리스. 아, 뭐야. 몰라. 안 돼! 뭐야. 에피린! 에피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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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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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손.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니? 아, 손바닥, 아, 맞아.
나 너무 빨리 가는 게 아닌가? 커비? 먹었지? 엄청난 힘이야. 어디에 저런 힘이 남아있었지? 커비, 무슨 일이야? 와, 저게! 커비네 별 팝스타라고? 어떻게 알았어? 나한테만 소리가 전달이 안 된 건가? 설마 팝타츠로 끌어들여 이 세계와 충돌하게 할 셈이야? 어서 막아야 돼. 하지만 대체 어떻게 해야? 오! 트럭 삼킨다고? 계단 삼키는 건 말이 돼도 트럭은... 응? 힘이라니? 헐. 이제 커비 무적이다! 무적모드다. 몬스터 트레일러 머금기. 자기보다 훨씬 큰. 뭐야? 야! 와! 간다! 뻥! 커비야, 잘했어! 어? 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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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비? 오, 오. 커비, 여기가 팝스타야? 안 돼. 이러다간 전부 빨려 들어가겠어. 커비, 안 돼. 내가 온 힘을 다해서 뿅. 세계 연결을 닫을게. 야, 이제야 좀 이용되는구나. 예. 커비, 지금까지 고마웠어. 뿅. 커비, 커비, 뿅. 에피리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카비? 세상 떠났다니까, 에피린. 카비. 카비? 카비. 카비. 만난 거야? 만난 거야? 만났네, 만났네. 뭐야. 레온걸프 생각해보니까 어떻게 돼? To be continued. 와, 에피님 구했어요. 끝났다! 5번째 만에. 항상 드림이 포. 포 같은 레이첼 조언. 나한테 이걸 하라고. 안 돼. 아. 오, 호라. 그거 아니지, 껌이지. 준비가 너무 철저해. 처음부터 그러기가 어딨어?